자, 여기 워프 게이트 열 준비가 됐고요. 이제 이게 모자랄지 잘 모르겠네요. 지난번에 지금 이거 두 개를 더 만들어 갖고 온 거예요. 배터리하고 이걸 연결하면은 얘가 켜지는데 잠깐만요. 급하니까 됐다. 제네레이터, 탄소 제네레이터 5개, 배터리 2개, 그리고 내가 지금 요거 2개 붙이고 여기 태양열까지 붙였어요. 아, 이렇게 많이 들고 다녀야 된다고? 이거 어떡하지? 일단 여기를 열었으니까 봅시다. 노부스에서는 처음 여는 거예요. 됐습니다. 잠깐만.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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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오케이. 지금 태양열을 연결해 놨더니 태양열에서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얘네가 지금 배터리가 차고 있어요. 얘는 아꼈다가 다음번 열 때 씁시다. 아, 배터리 2개. 이거 이렇게 많이 필요하다고? 그러면은 한 종류로 하게 되면 얘가 한 8개 필요한 거 아닐까요? 일단 혹시나 해서 태양열도 또 갖고 왔거든요. 이렇게 되면 몇 개가 필요한지 모르겠네. 열린 곳이 이거 하나예요. 하나. 이 위에 없네? 이거 몇 개죠? 잠깐만요. 응? 하나. <laughs> 연결이 안 된다는 소리가. 어? 두 개만 열면 되네? 없어요. 내가 하나 더는 저쪽에서 봤는데. 잠깐만, 여기 안 열릴 리가 있니? 두 개밖에 없다고? 내가 지금 이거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두 개밖에 없다고? 그러면 얘네를 다 싸가지고 셔틀을 탄 다음에, 이건 셔틀이 제일 빠른 방법이에요. 셔틀을 탄 다음에 거기서 내리면 되는데. 그러면 셔틀을 타고 제네레이터를 들고 이동을 하려면 포장기가 필요하고, 포장기가 어마무시하게 필요하겠는데? 응? 요거 말고 하나 다 탄소도 많이 필요하고. 배터리. 저걸 제네레이터를 다 포장해야 돼. 그럼 흑연이 필요하겠네? 나 아까 지하에서 흑연 많이 봤는데. 흑연 봤어요, 나 지하에서. 그 흑연을 퍼갖고 저걸 다 싸서 날라야 된다는 소리네. 흑연으로 포장기를 만든다는 건 좀 그렇다. 이해가 잘 안 되는 포장기. 흑연으로 왜 포장기를 만들어? 그냥 억지로 끼워 맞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쨌든 제네레이터를 싸야 돼. 텅스텐, 저 배터리도 쌀 수 있나? 배터리 쌀 수 있나 봅시다. 뱅글뱅글. 바로 뒤에 있는데. 봅시다. 배터리. 이게 지금 에너지가 충전이 다 돼 있는데 포장기를 써서? 되네. 배터리 포장. 이거 포장이 될까? 박혀있는데. 탄소 사라졌다. 크, 아까워, 아까워. 이걸 그대로 실을 순 없나? 탄소를? 어떡하지? 탄소를 그대로 실을 수 없나요? 아깝다. 또 꽂을 데도 없어. 우주선에 얘를 몇 개를 붙일 수 있지?
아니, 얘야. 너 말고? 자, 우주선. 얘를 꽂고서, 탄소를 꽂고서 한번 포장을 해보자. 이걸로 적어도 하나 열 수 있어. 자, 4개 포장했어. 그리고 대형 플랫폼을 포장하고. 아하, 대형 플랫폼 큰 덩어리네. 대형 플랫폼이 2개가 필요하죠. 흑연은 더 캐와야겠네. 대형 플랫폼이 최소 2개 이상. 아니면 거기서 만들어야 돼. 이걸 또 포장해서 이사하려면, 와, 탄소는 많이 많이 가져가자. 거기서 제련소를 만드느니 탄소를 가져가는 게 나아요. 남는 거 없었어? 재련소, 재련소. 탄소를 많이 가져가자. 망칠 수도 있으니까 탄소를, 탄소, 탄소, 탄소 없네. 탄소 내가 다 뺐죠? 탄소 다 뺐고, 유기, 유기, 재련 2개밖에 안 나오네. 땅을 안 파고 계속 혼합물 그 근처에 있겠지? 본진이? 탄소.
붙이고 탄소를 8개는 가져가야 돼. 아직 하나밖에 안 나왔고. 그리고 흑연. 흑연은 녹화를 켜고 채취하면 너무 재미없는데. 어? 제네레이터가 5개. 텅스텐 하나 더 있나? 알루미늄 텅스텐 하나 더 있니? 알루미늄, 알루미늄. 알루미늄 많아. 라테라이트가 알루미늄이죠. 텅스텐이 없지. 텅스텐, 텅스텐, 티타늄, 텅스텐, 텅스텐, 텅스텐. 알루미늄, 티타늄, 철. 텅스텐이 없네. 텅스텐은 이 행성에 없어요. 이 행성에 없어. 그러면 더 만들 수 없어. 탄소를 8개 가져가고, 통, 빈통을 거기 가서 채워올 수 있으면 채워오자. 아, 잠깐만. 고체 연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알루미늄, 암모늄. 알루미늄 많지. 알루미늄이 많지요. 라떼, 라떼. 잠깐만, 구리가 텅스텐이잖아. 그죠? 이거 뭐야? 아이템 연구. 아, 이거 지구를 갖고 가려고 그랬던 거구나. 이걸, 아유, 아까워라. 여기서 돌려버려. 너 이리 와. 얘 비싼 애예요. 5900바이트짜리. 자, 알루미늄? 공작석을 내가 갖고 왔지. 철, 망간, 텅스텐, 공작석, 구리. 어? 텅스텐? 없네? 텅스텐 딱 하나밖에 없어. 캐오기 전에 안 되겠다. 공작, 공작, 공작. 다 공작이네. 공작, 안 돼. 불이 켜져서 아주 밝으네. 아니야. 이거 연결해지? 연결해지? 지금처럼 멀어도 얘를 이용해서 이 버튼 이용해서 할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요. 자, 여긴 숨을 쉬어야 되니까 테더를 두고. 깜짝이야. 자, 얘는 여기서 전력 여기. 됐어. 얘를 포장해야 되는데 흑연이 필요하네. 아, 흑연 저 밑에 있던데. 흑연 가지러 가야겠다. 자, 다음번에는 준비를 다 해가지고 셔틀을 타고 이 노부스의 다른 포인트에 있는 워프 게이트를 찾아서 거기에 내려서 그 워프 게이트를 활성화하면 이제 중앙으로 갈 수 있겠죠. 그럼 거기서 짐을 얼마나 싸야 되는 거지? 그건 그때 가봐서 알 일이고요. 여기 노부스 행성에 있는 워프 게이트를 다 여는 걸 일단 진행을 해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흑연이 많이 필요하겠네요. 맨 행성의 중심까지 내려가다 흑연 광산을 큰 걸 발견했으니까 거기서 인벤토리 가득 한번 퍼와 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봐요.